어머 세상에.
못 본다, 못 본다, 못 본다.
네, 아주 그냥 작전을 제대로 밀어붙이는데.
그러게요.
워낙에 무대를 채우신 에너지가 너무 대단하셔서 노래는 사실 뭐 두말할 것도 없고.
관둬! 그냥 관둬! 들어가, 들어가. 그냥 하지 마.
좋습니다.
절대 대결 상대로는 생각해 본 적은 없고.
둘 다 하지 마.
그런 생각 해본 적이 있어요. 저렇게 노래를 잘하는 후배분과 꼭 한번 노래 같이 불러보고 싶다.
네.
너무 떠시는 거 아니에요?
아, 제가 진짜
저희 바꾸겠습니다. 아무래도 정신이 나간 것 같아가지고.
한 번 나오면 끝이에요. 한 번 나오면.
아니야.
국가가 부른다 핫서머 페스티벌로 펼쳐진 무대 중에서 이솔로몬 노래에 귀 기울일 수 있었는데요. 사랑이 다른 사랑으로 잊혀지네. 많은 분들의 애창곡으로 특별히 솔로몬에게 딱 맞는 노래, 진한 감성 그대로 전해지는 무대였죠. 재밌게 영상으로 함께 해주시고 응원해주세요. 감사합니다.
상상이 현실이 됐습니다.
근데 이렇게 대결을 하는 건
지금.
그러니까 이게 대결은 꿈꾼 게
아니었는데. <laughs> 그냥 할래.
끝이야. 예, 예.
어쨌든 가까이 있으니까 한다.
한 번 나오면 끝이야.
마주칠 거란 생각은 했어. 변한 게 없는 너.
노래 너무 좋아.
노래 진짜 좋아요.
가끔 서운하니
아...
예전 뜨겁던 약속 버린 게 무색해져. 그만 미안해하자. 자연스러운 일이야. 다 지난 일인데.
노래 너무 좋아.
노래 진짜 좋아요.
누가 누굴 아프게 했던.
노래 너무 좋아.
노래 진짜 좋아요.
그 속절없이 날 울린 그 노래. 잠시인 걸 믿었어. 잠 못 이뤄 뒤척일 때도 좋은 사람 생기던. 오, 사랑이 후회는 없는 걸 그 웃음을 믿어봐. 믿으며 흘러가. 누가 누굴 아프게 했고 잠시인 걸 믿었어.
노래 너무 좋아.
노래 진짜 좋아요.
어느덧 내 손을 잡아준 좋은 사람 생기던.
노래 너무 좋아.
노래 진짜 좋아요.
이대로 흘러가.
이대로 우리는 좋아 보여. 오, 사랑이 다른 사랑 라라라 라라라.
점수입니다. 높은 점수예요. 예, 부담되는 점수죠. 예. 자, 이솔로몬 몇 점? 아, 구십팔 점. 이솔로몬 구십팔 점.